무한급수 문제입니다. 자, 마지막 줄부터 읽어봅시다. 호 에이엔 비엔의 길이를 엘엔이라고 할 때 엘엔들의 합, 호의 길이들의 합을 구하려네. 호의 길이가 지금 어, 에이엔 비엔이니까 아, 에이원 비원이 여기 초항이네 이게. 음, 이게 초항이고 두 번째는 어디 있어? 에이투 비투. 아, 이게 두 번째야. 두 번째. 두 번째. 자, 이것들의 합을 구하면 돼. 초항을 먼저 구해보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사였대. 어, 이게 사였어. 사였고 이 각이 어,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네. 그럼 얘랑 얘랑 보면 호의 길이잖아. 그쵸? 아, 이 길이는 초항은 파이, 엘원은 얘랑 얘랑 곱한 거니까 알세타잖아. 알세타. 어, 파이가 되고요. 두 번째 항, 두 번째 거를 구하려고 보니까 기준 길이가 사에서 이걸로 이게 두 번째 길이의 그 반지름으로 쭉 바뀌었잖아. 어? 그러면 이게 사에서 얼마로 줄은 거야 지금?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사니까 루트 이로 나눈 거잖아. 그쵸? 어, 여기 루트 이로니까 루트 이분의 사로 줄었네. 그쵸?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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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첫 번째 반지름, 두 번째 반지름은 이거잖아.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어, 루트 이분의 일이지 뭐 이게. 어, 이게 루트 이분의 일로 줄었다. 이게 뭐다? 길이의 비다. 길이의 비. 어, 근데 여기 길이들의 합이니까 이거 자체가 공비네요. 어, 끝났네. 어, 다 더하면 되겠다. 그래서 일 빼기 공비가 루트 이분의 일 분의 초항은 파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. 그럼 위아래다가 루트 이를 곱하면 루트 이 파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, 유리화하면 밑에는 제곱에 제곱 빼면 일이고요. 루트 이 파이에다가 루트 이 플러스 일 이거를 곱하면 여기는 이 파이 플러스 아, 이게 뭐 이 파이에다가 루트 이 파이네. 루트 이 파이. 어, 그러니까 파이로, 파이는 그냥 두고 더 써야 되네. 이 더하기 루트 이 파이에 이 더하기 루트 이, 이 번 되겠네요.